네, 오늘 코인 종목은 아비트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아비트럼이 지금 아주 중요한 자리를 슬슬 건드리기 좀 시작을 했어요. 제가 뭐 신규 상장주 매매하는 방식들은 주식 쪽에서는 정말 많이 설명을 드렸는데 코인 쪽에서는 없는 것 같아서 가볍게 좀 설명을 드리고, 얘가 오늘 반드시 해줘야 되는 게 있습니다. 반드시예요. 그래서 이왕 여기까지 뽑은 김에 해줘야 되는 게 뭔지 이런 것들도 좀 설명을 드리고, 얘가 추가적으로 움직이게 되면 어떤 식의 구간에서부터 진짜 강한 탄력이 붙으면서 움직일 수 있는지도 좀 설명을 드리고, 반대로 얘가 이탈하게 되면 시나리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어디까지 좀 하락이 나올 수도 있는지 이런 것도 체크해 보면서 포인트들만 잡아가지고 좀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신규 상장주는 그냥 머리에 외우세요. 뭐 이해를 시키려고 하면 진짜 제가 얘기하는데 한 세월이 걸릴 것 같아요. 주식도 포함, 코인도 포함, 신규로 상장을 했으면 첫날 봉은 향후 육 개월, 최소 육 개월, 그리고 길어지면 일 년까지 핵심이다. 여기 위에 있느냐 밑에 있느냐 가지고만 판가름을 하세요. 다른 거는 아무것도 볼 필요 없습니다. 이거 하나만 가지고 판단을 하세요. 그래서 이 밑에 있을 때만큼은 절대 건드리는 게 아니다. 왜냐하면 탄력이 죽었기 때문이에요. 첫날은 기본적으로 좀 개업발이라 그래서 이 사람들이 원래 딱 새로 우리 막 맛집 같은 것들, 뭐 맛집이라고 표현 안 해도 돼요. 음식점 같은 것들이 새로 개업을 하면 궁금해서 한 번씩들 먹어보잖아요. 그럼 그때 처음에 사람들이 좀 많이 몰리고, 거기서 사람들이 어 맛있다, 괜찮다라고 하면은 그때부터는 막 사람들 계속 붐비면서 가는 거고, 야씨 뭐 새로 개업한다라고 해서 와봤더니만 별로 맛도 없네 라고 하면 이제 그때부터는 그 가게는 망하게 되는 거죠. 어찌되었든 첫날에는 개업발이라는 게 분명히 있어서 요때 당시엔 수도 없이 많은 사람들이 당연히 몰릴 수밖에 없어요. 몰리는 거고, 그러고 나서 향후 일 년 동안 이제 판가름을 하는 시간을 가지는 건데, 여기를 기점으로 해서 밑에 있을 때는 아직까지는 반응이 좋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처음에 사람이 엄청나게 많이 몰렸죠. 여기서 엄청나게 많이 몰렸던 사람들이 이 밑으로 가격이 빠졌다라는 건 무슨 소릴까요? 전부 다 싹 다 여기에서 들어간 모든 사람들이 지금 다 물렸다는 얘기예요. 이 정도 거래량 보면서 엄청나게 많이 들어왔는데, 그래서 요 정도 가격선 밑에 있을 때는 나중에 돌파하기도 굉장히 좀 까다로울 수 있고 어렵고, 왜냐면 본전 심리라는 게 있으니까. 그리고 뭐 지금 이렇게 돌파 시도를 하고 있지만 계속 이렇게 밀렸다 말았다 밀렸다 말았다 할 수 있어요. 왜냐면 이 사람들이 던질 거거든요. 여기 손실을 매우 크게 보고 있다가 사람 마음이라는 게 본전이 올라올라 그러면 자꾸 던져, 본전 찾고 싶은 게 사람 마음이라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밑에 있을 땐 될 수 있으면 신규로는 건드리는 거 아니고요. 대신에 오늘 여기 한번 지금 건드려 보고 있죠. 오늘 해줘야 되는 게 뭐냐면 가격선을 여기까지 지금 종가까지요. 내일 아침 아홉 시까지 종가까지 여기를 살려준다라는 건 여기에는 매도세를 받아놓고도 이 매수세가 더 강하기 때문에 여기서 어느 정도, 그러니까 시장가로 매수하려는 힘이 더 강하기 때문에 탈환을 한 거거든요.
만약에 얘가 매도세가 더 강하면 분명히 꼬리가 길어지면서 밑으로 빠지려고 그럴 거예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지금 매수세 힘이 강하다 안 강하다를 좀 판단을 할 수 있는 거니까 오늘은 반드시 우선 여기까지는 살려놔야 됩니다. 살려놔야 여기서 지지고 볶고 난리를 치던 간에 어떻게든 만들어가지고 진짜 탄력이 강해지는 자리들로 넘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선 오늘만큼은 여기서 돌파각이 확실하게 나오면서 종가까지 이 이상 완성을 시켜 놓느냐 위주로 좀 살펴보시고요. 시켜놨다라고 하면은 살짝 뭐 눌러줬다 갈 수도 있고 바로 갈 수도 있지만 여기서부터는 어느 정도 흐름들이 조금 이제 봉이 길어지기 시작하면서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좀 변동성이 커지기 시작할 거예요. 여기서 이제 진정한 힘싸움을 하게 되는 거고, 여기서부터 이제 만약에 넘어가게 된다라고 하면은 얼마 전에 봤었던 마스크 네트워크처럼도 움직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키포인트는 요거고요. 요 사이 구간은 뭐냐, 올라가려고 하면 이제 매도 압력이 조금 더 강해지는 구간이고요. 여기 살려만 주면은, 돌파만 해주면은 매수 압력이 좀 강해지는 구간입니다. 약간 이제 뭐 바다가 두 개가 만나가지고 막 파도가 서로 간에 막 얽히고 뒤얽히는 구간인데 기본적으로 밑에 있는 것보단 나아요. 왜냐하면 요 위에라도 있으면 어찌되었든 이날에 사람들이 많이 몰렸었다라는 건 당연히 개업발이기도 했지만 분명히 사람들이 여기서 아비트럼이라는 것 자체에 대해서 뭔가 이 아 괜찮은 부분이 있구나라고 생각한 사람들이 분명히 많았다라는 얘기겠죠. 그게 사람마다 이유는 다르겠지만 결국 사람들은 다 이걸 보고 있고 여기까지 살렸다라는 건 다시 한번 이때도 강하게 쳤으니까 이렇게 강하게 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물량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올 수 있다는 얘기요. 반대로 저기서 물렸던 사람들은 계속 던질 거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탄력이 좀 붙어있는 라인이니까 요거를 좀 잘 지켜보시고, 진짜 강하게 쏠 수 있는 라인은 어디냐, 첫날봉을 위로 돌파하는 순간부터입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신규 상장주를 주식에서도 마찬가지고 노린다라고 하면은 여기가 돌파가 나오잖아요. 그럼 위에 매물이 우선 없어요. 우선 매물이 없고 이 구간서부터 첫날봉의 고점 혹은 뭐 몸통 이상점을 넘어가는 시점부터는 여기는 완전히 매수가 우위에 있다라는 라인이거든요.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돼요. 처음엔 이해가 안 되셔도 그냥 외우세요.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봉이 쫙쫙 쳐주면서 가줍니다. 보통 쫙 이따 예시도 보여드릴게요. 쫙쫙 쳐주면서 가주는 거고, 진입자리를 노린다면 사실 저는 여기도 다 싫어합니다. 여기까지 종가로 돌파한 거 보고 이 근처에서 눌러줬다 반등이 나올 때는 보통 강하게 쏴요. 강하게 쏘고 요런 데서 가까운 데서 진입을 하면은 나중에 크게 올라가고 나서 들어가는 건 의미 없어요. 쏘고 나면 떨어지는 게 당연한 거기 때문에 이 근처가 가장 핵심이고, 여기서 돌파하기 딱 나와주면서 움직이게 된다라고 하면은 강하게 매물도 없겠다, 미친 듯이 쏠 수 있는 그런 그림들이 완성이 되니까 신규 진입 자리를 노리신다라고 하면은 이런 어설픈 애매한 자리들 말고요. 물론 지금은 보유자 관점에서 힘을 살려줄 수 있다라고 판단되는 구간이지만 진짜 터지는 구간은 여기다 라는 걸 좀 기억을 하시면서 이해를 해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시나 한번 보여드리면은 최근에 뭐가 있을까요? 그 마스크 네트워크 있죠. 마스크 네트워크 최근에 상장했던 거. 마스크 네트워크도 어디서부터 터지나요? 우선은 여기 빠지면은 여기는 운 좋게도 이렇게 약간 국자 뜨는 모양으로 한 방에 쏜 그림이 되기는 했지만 결국 기본적으로 여기서 처음에 한번 막히고 그 다음에 돌파가 나오고 나서부터 힘이 좀 붙기 시작하죠. 그리고 진짜로 강하게 터지는 구간은 여기를 넘어가면서 슈팅이 나오면서 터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순차적으로 좀 보시면 이해가 좀 잘 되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다른 것도 최근에 또 상장한 거 뭐 있나요? 뭐 시바이누 있나요? 시바이누? 시바이누. 예, 한번 봅시다. 시바이누도 한번 보고, 시바이누 코인도 뭐 마찬가지겠죠. 아, 얘는 이제 밑으로 빠지지도 않았었네. 아, 여기잖아요. 여기. 여기 구간 이상 올라가야 봉이 길어지면서 먹을 수 있는 자리들이 확 나오는 거예요. 이 근처에서 진입을 해야. 그래야 요런 구간들에서부터가 진짜 강하게 탄력이 붙고 위에 매물이 없기 때문에 강하게 쏠 수 있는 라인이다. 반드시 기억하시고, 밑으로 빠지면 안 좋고요. 밑으로 빠지면 계속 탄력이 죽는 구간이니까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보시는 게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뭐 있나요? 또 최근에 상장했던 거. 앱토스 있나요? 앱토스? 앱토스는 조금 되기는 했지만 앱토스도 예시. 자, 앱토스 같은 경우에도 결국엔 밑으로 빠지면 어떻게 돼요? 그냥 죽창 하락이다. 여기는 탄력이 잘 안 붙어요. 그리고 여기서 탈환하려고 하니까 어때요? 힘싸움 막 해보죠. 꼬리 길게 달리고 막 난리를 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구간들에서부터 이제 슬슬 탈환하려고 매수세랑 매도세가 균형이 맞아 떨어지는 구간이고, 진짜로 강하게 나오는 구간은 물론 실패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렇지만 진짜 강하게 터지는 라인은 결국에는 첫날봉의 이 고점 부근을 넘어가고 나서부터 슈팅이 강하게 나온단 말이에요. 위에 매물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진입 자리를 조금 더 빠르게 시간을 단축하면서 확장되는 것들을 노린다라고 하면은 이런 자리들이 적합하다. 그리고 이 밑은 절대 보면 안 되는 구간이고, 최소한 여기까지 올라오고 나면 어느 정도 다시 한번 매수랑 매도랑 붙어주는 자리이기 때문에 기대해 볼 법한 자리다 라고 조금 정리를 하시면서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아비트럼 같은 경우에도 똑같이 다시 접근을 하셔서 보시면 됩니다. 여기 아래에서는 지금 절대 보는 거 아니지만 지금은 뚫어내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며칠 동안 이렇게 힘싸움 할 수 있어요. 여기까지 살려주면은 다시 매수랑 매도랑 한번 힘겨루기를 하게 되는 구간인 거고, 여기서 이기게 된다면 이 고점을 돌파를 하게 될 텐데, 이때 근처에서 돌파할 때가 한 번에 강하게 터질 수 있는 지점이니까 진입 자리를 노린다라고 하면은 요런 자리들 근처에서 돌파하게 나올 때를 보는 게 가장 핵심이고, 그 다음에 넘어가게 되면 여기서부터 강하게 매수, 이 매도세가 안 붙기 때문에 강하게 쏠 수 있다라는 관점으로 좀 보시면 이해가 잘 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정도까지 설명드렸으면 이제 충분히 여러분들은 이 어떤 자리들에서 봐야 되고 지금은 뭐, 뭐가 중요하고 다 설명을 드렸으니까 이 정도 좀 체크를 해보시되, 우선 아직까지 확실하게 돌파했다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이게 종가까지 확실히 올라오는 거 이 정도까지 올라와 주는 걸 봐야 됩니다. 그래야 돌파가 나온 거니까. 그래서 지금 오늘은 여기까지 올라오는지 좀 살펴보시고, 만약에 안 나오고 자꾸 빠진다 그러면 그러다가 여기서 이제 왔다 갔다 하다가 만약에 이번 저점까지 내려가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이건 엄청 크게 또 이마만큼 하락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지금 만약에 진입가 자체가 좋지, 솔직히 전 여기가 더 좋다라고 보거든요. 돌파하고 나서 보는 게. 그렇지만 내가 뭐 만약에 조금 비중이 많이 들어가 있고 이런 상황이다라고 하면은 저는 여기 만약에 밑으로 빠지면 이 밑으로 빠지는 순간부터 이마만큼 하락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커트라인은 좀 짧게 짧게 가져가고, 그리고 이 분할적으로 좀 비중을 좀 줄여주는 게 더 낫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안정화되고 나서 그때부터 좀 짧게 짧게 치면서 먹으면 되니까. 그래서 너무 비중이 좀 과다하게 들어가 있다면은 지금 올라오고 있는 이런 시점들에서 약간씩 줄여놓는 건 나쁘지 않다. 그리고 여기가 뚫리면은 그때부터는 굉장히 크게 여기서 만든 이 모든 파동이 아래로 꽂혀버려요. 그럼 그때부터 올라가기가 진짜 힘들어져요. 그래서 이 밑은 절대 보면 안 되고 여기서 살려주기 시작을 하면서 넘어간다라고 하면은 아까 봤었던 이 마스크 네트워크처럼, 어디 갔어요? 마스크 네트워크. 네, 여기 있네. 마스크 네트워크처럼 결국에는 탈환만 시켜주면은 탄력이 슬슬 붙다가 여기 돌파하기 나오는 순간부터 슈팅이 강하게 나올 거고, 그러게 됐었을 때는 지금 이 정도 힘의 파동이 넘어가게 되면서 여기까지 도달을 시키는 거거든요. 그래서 똑같이 똑같은 관점으로 지금 이 정도 힘을 열심히 모아놓고 끌어올리는 파동이기 때문에 결국 이 고점을 넘어가게 되면은 여기서 만든 이 파동이 그대로 넘어가게 되면서 강한 슈팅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천오백 원부터 한 이천 원까지 올렸으니까 제 생각에는 한 이천오백 원에서 한 이천칠백 원 정도 사이까지가 여기를 넘어갈 수 있다라고 하면 그 다음 목적 지점으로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굳이 이제 목표가를 좀 노린다라고 하시면 이천오백 원부터 이천칠백 원이 그 다음 목표 지점이다라는 것까지 좀 기억을 하시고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처는 올라올 때 뭐 우선 여기서 한번 막힐 수 있으니까 이 정도에서 한 이천 원 정도에서 분할 익절 해주고, 나머지 같은 경우에는 돌파하기 딱 나와줄 때 이천오백 원부터 이천칠백 원까지 끌고 가면서 나머지 전량 익절 하시고, 절반 정도 어느 구간에서 털었다라고 하시면은 본전 정도 잡아놓고 나머지만 보시는 게 괜찮은 전략이 될 수 있다 정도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충분히 다 설명드렸으니까 이제 이해가 되셨죠? 결국에는 제가 장황하게 이해시켜 드리려고 길게 설명드렸지만 여기 위에서 근처는 매수 가능 영역, 진입 가능 영역, 한번 해볼 만한 영역이고요. 여기는 다시 탄력을 붙여보려고 하는 영역인 거예요. 보유자분들은 여기 반드시 살려주면서 마감시켜야 된다는 것만 기억을 하시고, 여기는 이제 기회의 영역이기는 한데 매도세도 좀 많이 쏟아질 수 있는 구간이니까 주의하시고, 실질적으로 여기를 터트리면서 넘어가기 시작하면은 이 파동에 그대로 슈팅이 나오면서 강하게 좀 쏠 수 있다 기억을 하시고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까지 좀 찍으면 될 것 같고 마무리 짓는 걸로 하고요. 오늘 영상에서의 내용은 저의 개인적인 견해였으므로 참고용으로만 보시라는 말씀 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